안녕하세요. Call by reference 얘기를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call by reference는요, C 언어에서는 지원하지 않는 문법이에요. C++ 문법이에요. 근데 개념이 너무 중요해서 제가 C++ 강의할 때도 당연히 이건 말을 하겠지만 C 언어 여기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지지난 시간부터 얘기를 해보면 call by value, 값에 의한 호출을 배웠어요. 함수를 호출할 때 값을 넘기는 거, 그걸 call by value라고 그러고요. 지난 시간에 call by address, call by pointer, 주소에 의한 호출을 배웠어요. 보통의 책에서는 그 주소에 의한 호출을 call by reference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엄밀한 의미의 call by reference가 뭔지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요 예제는 확장자가 .c로 하면은 안 됩니다. .c++로 해야 확인할 수 있는 예제예요. 자, 요거 하나는 먼저 잠깐 제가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세 가지 사용법이 있다고 그랬어요. 별의 자, 세 가지 사용법이 있다고 그랬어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5 곱하기 3, 곱셈이죠. 자, 두 번째, 자, integer 별 p, 변수 선언이죠. 자, 세 번째, 자, 별 p는 50, 이렇게 대입하는 거. 세 가지 이 asterisk에 대한 사용법이 있었어요. 그런데 자, 이제 지금부터 공부할 뭐가 있냐면 ampersand가 등장을 해요. ampersand의 얘도 세 가지 사용법이 있어요. 세 가지 용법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예요? 자, 만약에 첫 번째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integer a가 있으면 이거 자, scanf로 입력을 받을 때 scanf %d 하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의 ampersand는 뭐예요? 이럴 때 ampersand는 주소를 나타내요. 주소. 이럴 때 ampersand는 주소를 나타내요. 자, 두 번째 이거 기억이 날까요? 자, 0과 자, 1 이거. 이게 뭐예요? 예, 비트 and 연산자예요. 자, 비트, 비트, and 연산한 게 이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등장할 건데요. 오늘 공부할 건데 뭐가 있냐면, 자, integer A는 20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저장하기 위해서 포인터 변수로 integer p는 하고 별 a 이렇게 선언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떤 문법이 하나 있냐면 integer b를 선언을 하는데 앞에 이거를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 그리고 a를 이렇게 저장할 수 있어요. 이렇게. 처음 봤죠? 자, 이거는 p는 포인터 변수. 이거는 뭐라고요? 포인터, 주소를 저장하는 포인터 변수이고요. 얘를 뭐라고 그러냐면 reference 변수라고 그래요. reference 변수예요. 아시겠어요? 자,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자, 일단 요거 이해되시죠? 요거의 세 가지는, 자, 요거 용법. asterisk라고 하나의 연산자 가지고 용도가 세 개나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나에 가지고 용도가 세 개가 되는데 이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 전문 용어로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렇게 연산자가 여러 가지 용도로 쓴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자, 연산자 중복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연산자 중복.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뭘로? 주소를 나타내는 용도로 썼고, 이거는 bit and 연산자 용도로 썼고, 여기서는 reference 변수라는 용도로 썼어요. 하나 가지고 지금 세 가지 용도로 쓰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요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요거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요거. 자, A는 여기 있죠. 그리고 P는 포인터 변수이기 때문에 요렇게 가리키고 있는 거 맞죠? 공간이 따로 있어요. 포인터 변수는 이렇게 따로 있어요. 자, 그런데 이 B는 공간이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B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그냥 이름을 하나 이렇게 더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됐나요? 그래서 이 문장 여기서 보면 20이 여기 들어있는 거죠. 20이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내가 A에다가 50 넣어라. 그럼 이게 50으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B에다가 70 넣어라. 그래도 여기가 70으로 바뀌는 거예요. 또 하나, 별 P에다가 80 넣어라. 그래도 여기가 80으로 바뀌죠. 그리고 포인터 이거 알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바꿨으니까. 맞죠? 자, 이랬을 때 이 P는 뭐다? 포인터 변수. 이 P를 포인터 변수. 그 다음에 이럴 때 이 B를 뭐라고 그러냐면 참조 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참조 변수, reference 변수예요. 아시겠어요? 이게 바로 reference 변수예요. 자, 함수를 호출할 때 이 개념을 쓰겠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개념 알면 call by reference는 금방 이해하실 수 있어요. 자, 핵심 개념이 이거예요. 다시 여기서 먼저 정리를 해보면 ampersand는 세 가지 용도가 있어요. 첫 번째, 입력받을 때 주소를 쓴다. 또는 그냥 출력해도 되죠. A에 이거 출력하면 주소 나오죠. 그 다음에 bit and 연산자. 그 다음에 reference 변수를 선언할 수 있는 거. 됐죠? 이제 함수를 호출할 때 요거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그림으로 그냥 그려줄게요. 값을 바꾸고 싶어요. 값을 바꾸고 싶어요. 자, 이거는 지금 call by value 코드예요. Call by value. 봐보세요. 어떻게 넘어가는지. A가 X에게로 보내졌고 B가 Y에게로 보내졌죠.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개를 맞바꾸고 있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출력하면 X값과 Y값이 바뀌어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여기로 전달은 되지 않았어요. A와 B 값은 그대로예요, 이쪽에서. 그러니까 함수 안에서는 바뀌었는데 그 메인 함수까지 전달은 안 됐다는 얘기예요. 자, 봅시다. 이제 이쪽이 메인 함수고 이쪽이 swap 함수인 건 알죠? 자, A 여기 있고요. A 100 여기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자, 얘가 B이고요. 여기 200 들어있어요. 자, 여기 X. 자, 여기 Y. 그래서 어떻게 써요? 100을 일로 가지고 왔죠? 200을 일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뒤집는 거, 이게 뭐예요? Call by value잖아요. Call by value란 말이에요. 그런데 자, 이거 설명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여기에 뭐가 더 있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reference 변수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생기질 않아요. X와 Y가 생기질 않고요. 생기질 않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A라는 변수 이 공간 이름을 그냥 X라고도 쓰는 거예요. 이렇게. B가 새로 생기지 않고 이걸 그냥 Y라고도 쓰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공간은 하나인데 이름은 두 개예요. 이게 reference 변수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생기면 이제 어떻게 일을 하는 거냐면 이쪽 아래는 그래도 TMP는 있어요. 자, TMP는 여기 있는 거예요. 똑같죠? TMP 여기 있으니까 100을 여기 갖다가 집어넣는다. 첫 번째.
그 다음에 y를 x에다가 집어넣는다. Y를 x에다가 이렇게 여기 200. 자, 두 번째 이쪽에 있던 100을 이렇게 집어넣는다. 여기 100. 세 번째 됐죠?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리턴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두 개 값이 지금 맞바뀌었잖아요. 그렇죠? 리턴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엄청나게 유리한 겁니다. Call by reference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프로그램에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건 엄청나게 속도가 느리다니까요. 요거는 지금 integer니까 4바이트짜리 하나니까 그렇죠. 이게 만약에 200메가, 300메가 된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런 프로그램 우리 컴퓨터 안에서 수도 없이 많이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럼 얼마나 속도 차이가 나겠어요. 그러니까 call by value보다는 call by reference를 많이 씁니다, 실제로. 그럼 어떻게 된다? 이쪽에 따로 공간이 필요 없다. 그냥 어떻게 한다? 여기 있는 걸 그냥 이름을 하나 더 써버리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세 개 얘기를 다 했습니다, 이제. 자, call by value, 값에 의한 호출. 함수 호출할 때 값을 보내는 게 call by value예요. 그 다음에 call by pointer, call by address. 이거는 같은 말이에요. 함수를 호출할 때 주소를 보낸다. 주소를 보내니까 어떻게 하자? 내가 잠시 보관하는 그 매개 변수도 뭐가 있어야 된다? 포인터 변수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call by reference, 참조에 의한 호출인데 이건 어떻게 된다? 새롭게 공간이 하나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 공간을 그냥 이름 하나 더 쓰게 해주는 거다. 내가 이런 거죠. 자, 친구한테 책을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아주 귀중한 책이, 비싼 책이 있어요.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보고 있는 아주 귀중한 책이 하나 책이 있는데 이 책을 친구가 보고 싶어 해요. 그럴 때 방법이 몇 가지가 있겠죠. 자, 첫 번째는 내 책을 하나, 제일 좋은 방법은 책을 한 권 사서 선물해 주는 거죠. 이거 너무 비싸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대학생들이라고 한다면 제본 많이 하죠. 제본해갖고 한 권을 준다. 그런 방법이 있고요. 그럼 이거 물리적으로 책이 두 권이 되는 거죠. 두 개의 방법은. 또 하나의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 방을, 우리 집에 있는 내 방을 친구도 언제든지 들락날락 거릴 수 있게끔 허용을 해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내 친구는 내 방에 들어와서 언제든지 내 책을 볼 수 있잖아요. 책은 한 권이에요. 근데 나도 보고 친구도 볼 수 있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런 개념이 뭐다? Call by reference예요. 이런 개념. 그러니까 메모리 공간을 같이 쓰자라고 하는 거. 이게 call by reference예요. 세 개를 분명히 구분을 하세요. 만약에 혼동이 되면 이전에 했던 것들 있잖아요. 어제 그제 했던 것들 가서 찾아서 다시 보기 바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C 언어에서는 이 문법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엄밀하게 말하면 C 언어에는 call by reference는 없는 거예요.
Call by reference는 C++에 있는 개념이에요. C 언어에서는 call by value만 존재해요. 그런데 call by pointer, call by address도 결국은 call by value의 한 종류인 거예요. 왜? 제가 주소도 데이터라고 그랬잖아요. 함수를 호출할 때 데이터가 넘어가야 되니까요. 주소도 데이터예요. 그러니까 call by reference를 흉내내는 거죠. Call by pointer를 가지고 call by reference가 얘가 가서 참조해서 가능하도록 흉내를 내는 거지. 엄밀한 의미의 call by reference는 아니에요. 이게 엄밀한 의미의 call by reference야. 알겠죠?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